네, 필수문제 사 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에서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우리 이제부터 직접 나눗셈을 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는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했죠. 자, 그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 그랬죠? 기억해 주셔야 되죠. 먼저 약분을 해서 자, 기약분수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도록 자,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자, 그리고 두 번째 분모를 어떻게 해라? 자, 소인수 분해해라. 소인수 분해하시오. 자, 그래서 그 소인수 분해했을 때 소인수가 이나 오뿐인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기역부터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 기역은 일단 어, 기약분수 되어 있나요? 어, 더 이상 약분 안 되죠. 그래서 기역 바로 우리가 분모 소인수 분해 해보자. 자, 이십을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은 자, 이, 그죠? 자, 십, 이, 오, 어, 끝났네요. 소인수가 이나 오밖에 없는 거 보이시죠? 어, 그래서 얘는 유한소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다음 니은으로 볼게요. 자, 니은 일단 기약분수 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약분이 됩니까? 어, 삼으로 약분이 되겠네. 자, 삼, 구, 자, 삼, 자, 십, 얼마죠? 십사, 오케이. 자, 그래서 십사를 분모 십사를 소인수 분해하면 얘는 이 곱하기 칠이잖아요. 그래서 누구 때문에? 어, 이, 어, 요 칠 보이시죠? 요 아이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되지 않는다. 얘는 유한소수 안 됩니다. 자, 디귿 볼게요. 자, 디귿. 자, 기약분수 맞습니까? 약분 안 되는 거 맞아요? 어, 그렇죠. 자, 그럼 삼십구 소인수 분해해보자. 자, 삼하고 십삼 하면 되겠네요. 어, 얘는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어야지 유한인데 여러분 딱 봐도 아니죠. 얘는 유한소수가 아닙니다. 자, 리을 갈게요. 자, 리을. 자, 일단 기약분수인지 확인해 달라라고 했죠. 자, 여러분, 어, 선생님 이거 소인수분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칠, 칠 때문에 이거는 유한소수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어, 이거는 약분이 됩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약분 해라라고 했죠. 기약분수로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약분을 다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굳이 요 이는 약분할 필요는 없어요. 그지? 분모의 소인수가 이제 이나 오뿐인 거 알았으니까 얘는 이제 유한소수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미음입니다. 자, 미음 약분 다 되어 있나요? 아니죠. 이것도 이제 십일로 약분이 되어 있, 되어야 됩니다. 그지? 약분이 되고. 자, 물론 오도 약분하면 이제 좋은데 굳이 약분할 필요 없죠. 왜? 이나 오뿐이면은 우리는 유한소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이거는 유한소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유한소수 되는 것은 자, 기역, 어, 그리고 리을, 그리고 미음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라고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기약분수로 만들어서 분모의 소인수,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